자, 영준쌤입니다. 자, 순서 추론이고요. 자, 순서 추론이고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겁니다. The lotus plant입니다. 연꽃 식물입니다. 어, 예를 들면 white water lily입니다. 수련이죠. 흰색 수련 같은 연꽃 식물은요, grows, 자랍니다. In dirty, muddy bottom of lake and ponds입니다. 어디에 자라면 연못이라든지 호수의 아주 먼지가 많고요. 더러운 이렇게 진흙이 많은, 쉽게 말하면 더러운 곳에서 자란다는 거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러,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더러운 곳에도 자람에도 불구하고 뭐한다? 그들의 잎, 연꽃 잎들은 항상 뭐하더라? 깨끗하더라는 거죠. 어, 더러운 곳에 살면 더러워야 되는데 더러운 곳에 살아도 깨끗함을 유지하더라는 거죠. 자, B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어, that's because입니다. 왜냐하면 왜 그러면 이 더러운 곳에 사는데도 이 친구들은 깨끗하냐? 왜냐하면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죠. 조그마한 입자죠. 먼지 입자가 뭐 할 때마다 lands on the plant입니다. 그 식물에 내려앉자마자. 그러니까 이제 먼지가 이제 자기 연꽃 잎에 딱 내렸을 때 그 식물은요, 즉시 흔든다는 거죠. 그 잎을, 연꽃 잎을 흔들어 버려요. 자, directing이랑 분사구문이다. 완전한 문장 나왔죠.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고요. 완전한 문장 뒤에니까 분사구문입니다. 이끌면서 그 먼지 입자들을요, 어디를 이끄냐면 특정한 장소에다가 살 모아놓는다는 거죠. 됐어요. 연꽃잎에 먼지가 하면 살 흔들어서 연꽃잎의 먼지를 한 곳에 모아둔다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raindrops는 빗물들인데 falling on the leaves. 아, 그 잎에 떨어진 거죠. 잎에 떨어진 그 이제 빗물들이 보내어지는 거죠. 어디로 보냐면 그 똑같은 장소라는, 그 똑같은 장소가 뭔데? 하나의 특별한 장소에다가 아까 보냈다 했잖아요. 먼지를. 그 특별한 장소에 물이 이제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살 씻겨져 가겠죠. 어, 그래서 그 결과, 이때 to wash라는 것은 부사적용법 중에 결과로 보면 됩니다. 그 결과 wash the dirt away랍니다. 그러니까 wash away랑 씻겨져 가는 거죠. 먼지가 씻겨져 간다는 거죠. 자, this property, 이런 특성이죠. 이 특성인데 이 어, lotus의 이런 연꽃의 특징은 이끌었습니다. 오형식 동사죠. 누구를? 연구자들이 to design 하도록 이끌었습니다. 새로운 가정용 페인트를 만들도록 이끌었다는 거죠. 어, 조사자들은 began working, 어, 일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때 to work, working 다 똑같습니다. 뭐에 관해서? How to develop paint입니다. 페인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빗물에 이렇게 깨끗이 씻기는 페인트라는 거예요. 빗물에 이제 쫙 깨끗이 씻겨져 나가는 그런 페인트를 만드는 방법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In the same way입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훨씬 똑같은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냐면 as 뭐뭐처럼이죠. 뭐가? 이런 연꽃이 do 하는 거예요. 연꽃이 하는 거랑 이렇게 연꽃이 깨끗하게 씻겨져 나가는 그런 것처럼 똑같이 빗물에서 잘 씻겨져 나가는 페인트를 만들기로 시작했다는, 만들기를요. As a result of this investigation, 앞에 조사가 이런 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조사의 결과로 어떤 독일 회사는요, 뭐했냐면 produced a house paint, paint입니다. 어떤 페인트를 만들어냈다는 거죠. On the market in Europe and Asia입니다. 아시아와 유럽의 시장에서 그 제품은요, 심지어 came with guarantee입니다. 어떤 개런티, 에이에스라는 거죠. 에이에스를 갖고 나왔다는 거죠. 근데 어떤 보증 에이에스냐면 that would stay, 어, 이때 that은요, 동격이 that입니다. 요 개런티를 설명하는 거거든요. It would stay clean for five years입니다. 오 년 동안 뭐 할 거란 말이야? 깨끗하게 유지한다는. stay는 이형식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로, 아니, 보어로 clean 온 겁니다. 오 년 동안 깨끗함을 유지할 거라는 거죠. 뭐 없이, without, 뭐뭐 없는데요. Detergents and sandblasting입니다. 이때 detergent라는 것은 뭐 세제 같은 거 뭐 깨끗이 해야 되는 그런 게 아니라, 혹은 sandblasting, 모래 분사 이런 거 없이도 오 년 동안 깨끗하게 있을 거다라는 보장과 함께 제품이 나왔다는 거죠. 결국에는 이렇게 더러운 곳에 사는 연꽃이 뭐 하단 말이야. 어, 깨끗함을 유지하잖아요. 거기서 착안을 해서, 자연에서 착안을 해서 이런 제품이 나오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어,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자, 이제 올라가서요. 어떻게 글이 구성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이 글의 소재는 연꽃식물이었고요. 연꽃식물은요, 어디에 자라는, 더럽고 머디한 곳에 자라는데 항상 clean하네요. 자, 그래서 왜 그럴까 봤더만 그 이유가 뭐란 말이야. 왜냐하면 이제 이런 거예요. 어, 그거는 뭐 때문이냐 이랬더만 이제 머리, 어, 뭐, 뭔가 앉을 때마다, 먼지 입자가 앉을 때마다, 어, 잎을 흔들어 버려요. 그래서 뭐 하면서 directing, 어떤 한 곳을 향하게 하는 거죠. 어떤 특정 장소로 먼지를 모아둬요. 하면 떨어지는 빗물이 있어요. 떨어지는 빗물이 있으면 이제 뭐 한다? 그 똑같은 장소로 빗물을 보내서 뭐 하게끔 한다? 어, wash away입니다. 먼지를 털어내버린다는 거죠. 이런 특성이 뭐란 말이야? 이렇게 먼지가 있으면 한 곳에 모아서 빗물로 잘 씻는 이런 특성은 이제 뭐 이끌게 했다는 거죠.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도록 했다는 거죠. 어, 집 디자인을 만들도록, 아, 페인트를 만들도록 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 빗물 속에 똑같은 잎이 하는 거와 똑같은 방식으로 만들까라 연구했고요. 그 연구의 결과 독일 회사가 뭐 하게 됐다? 만들게 됐다는 거죠. 어, 그래서 아시아와 유럽 시장에서 제품인데 오 년간의 개런티를 가지고 나왔다는 거죠. 어, 이런 깨끗하게 질 거야. 깨끗함을 계속 유지할 거야. 어, 그리고 어떤 이런 세제라든지 sandblasting 없이 오 년 동안 하는 걸 낼 거야. 그래서 자연에서 연꽃을 보면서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이런 페인트 제품이 나온 그런 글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